일단 뭐 ACL 첫 경기고 저희가 준비한 경기를 저번 홈 그 개막전 때 다 보여주지 못한 것 같아서 선수들끼리 좀 생각도 하고 미팅을 통해서 오늘 경기는 다른 경기를 좀 보여주자라는 그런 생각으로 경기에 들어갔고, 오늘 뭐 대체적으로 빌드업이나 또 그런 부분에서 좀 저번 경기보다는 많이 좋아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글쎄요, 뭐 그런 생각을 할 겨를이 없고 이제 첫 시작이고 앞으로 또 많은 경기가 있기 때문에 뭐 마지막 그 뭐 은퇴하는 순간까지 은퇴하는 순간에 그런 기록이라는 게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큰 의미를 두고 싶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오늘 뭐 공교롭게도 민재가 실수를 해서 또 그게 또 계기가 된 것 같아서 뭐 특별히 좀 한편으로 좀 안쓰럽고 첫 경기였을 텐데 뭐 팀에서 좀 더 좋은 입지를 받았으면 좋겠지만 그래도 승부고 그걸로 인해서 또 우리는 이겼고 또 이게 또 프로의 그런 세계인 것 같아서 좀 안타깝긴 하지만 저희 팀으로 봤을 때는 좋은 상황이 된 것 같고, 오늘 뭐 개인적으로 민재는 상당히 좀 잠을 못 잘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좀 안쓰럽기도 하고요. 또 앞으로 이제 리그에서 좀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 기회도 많이 잡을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앞으로 뭐 골을 많이 넣고 싶고 또 찬스가 나면 넣어야 되기 때문에 오늘 경기 뭐 오늘 나간 순간 빨리 잊어먹고 앞으로 또 내일 모레 또 수원, 부리람 또 이렇게 많은 경기가 있기 때문에 일단 뭐 기분 좋은 출발인 거는 사실인 것 같고요. 앞으로 좀 더 뭐 많은 찬스에 골을 넣고 싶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일단 우리 진영에서부터 좀 풀어나가는 그런 축구를 생각을 하고 있고, 오늘 뭐 실전에서 저번 경기에 못했던 거를 조금 했던 거 시도를 했다는 자체도 상당히 좋았고, 앞으로 점점 하면서 선수들끼리 잘 맞춰가면은 이것 또한 좋은 전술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뭐 빌드업적인 부분 저희가 동계 때 많이 준비를 했었고, 또 조직적으로 움직이는 그런 부분, 수비할 때 그런 역할이라든지 공격할 때 좀 더 창의성 있는 그런 부분들을 미팅을 통해서 얘기를 했고요. 일단 오늘은 우리가 잘해야 되는 것이지만 상대 그 외국인 선수들이 좋은 선수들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좀 좋은 찬스를 많이 주지 않기 위해서 했던 부분도 있습니다.
글쎄요, 선발이든 후반에 교체로 나가든 저한테 주어지는 임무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, 그 임무에 100% 다 하기 위해서 항상 생각을 하고 항상 준비를 하고 올 시즌 어떠한 그런 상황이 와도 잘 해낼 수 있다라는 그런 자신감으로 한 시즌을 치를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 글쎄요, 어차피 또 깨질 기록들이니까, 지금부터 아니, 제가 은퇴하는 순간에 그 기록을 갖고 있는 게 더 의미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어서 지금 그렇게 기쁘지가, 물론 기쁘긴 하지만 그런 거를 마지막 은퇴하는 순간에 그 기록으로 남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. 그게 더 큰 것 같아요.